여러분들 혹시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신용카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쓰지 않나? 그리고 내가 할부값 갚느라 얼마나 힘들게요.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가 보통 신용카드를 이용하게 되면 할부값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신용카드 서비스가 존재한다고 하죠. 바로 리볼빙. 여기서 말씀드린 리볼빙이란 신용카드 이용 금액의 일정 비율만 갚으면 나머지 금액은 다음 결제 대상으로 연장해 연체자로 분류하지 않고 계속해서 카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신용카드 사용 대금 중에서 일부만 갚고 나머지는 다음에 갚을 수 있다 라는 것이죠. 뭐 여기까지만 듣게 된다면 이런 개꿀 같은 서비스가 존재한다고 싶으시겠지만 리볼빙은 아주 달달한 미끼를 활용해 사람들을 나락까지 떨어뜨릴 수 있는 위험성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아니 수수료만 보더라도 어질어질할 정도로 미친듯이 높다는 거야. 아홉 개 카드사의 평균 수수료율이 십삼 점 이구 퍼센트에서 십팔 점 사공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수료를 찍고 있었고, 리볼빙을 오래 이용하게 되면 이월금이 계속 불어나면서 갚아야 하는 돈이 어우 숨이 턱 막힌다고 하죠. 게다가 리볼빙은 자세한 설명 없이 문자 이벤트 받았다가 가입되기도 하고 전화해서 대충 알겠다고 했더니 가입되는 등 나도 모르게 가입되는 일이 많아. 그러다 보니 정부에서 리볼빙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는 했지만 최근에는 생활 형편이 어려워서 어쩔 수 없이 리볼빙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죠. 결국 많은 사람들이 리볼빙을 통해 이월한 금액만 해도 칠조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 자 그럼 뭐 늘의 비밀 개꿀 하고 물었다가 나락으로 가버린다는 역대 최대치를 찍어버린 리볼빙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부 결제 금액 이월 약정. 우리가 흔히 리볼빙이라고 부르는 것은 신용카드 사용 대금 중 일부만 갚고 나머지 결제 금액은 다음으로 돌려갚아 나갈 수 있는 결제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난 이만큼만 갚고 나머지는 나중에 갚을래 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래도 이 서비스를 잘만 활용하게 된다면 부담을 좀 덜 수 있을 것 같다 보니 최근 이 리볼빙을 이용하는 사람이 증가하면서 이월 잔액이 어마어마하게 쌓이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신금융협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을 기준으로 신한, 삼성, 케이비국민, 비씨, 현대, 롯데, 우리, 하나, 엔에이치농협카드 등 카드사 아홉 곳의 결제성 리볼빙 이월 잔액은 무려 칠조 삼천오백칠십사억 원. 이건 일 년 전에 비해 일조 이천백이십오억 원, 십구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한 금액이라고 하죠. 응? 이게 뭐야? 내가 이번 달에 신용카드를 이렇게 많이 사용했다고? 돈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다 갚냐? 혹시 연체가 걱정되세요? 그럴 땐 리볼빙이라는 아주 기가 막힌 녀석이 있는데 한번 이용해보시겠어요? 아니 내가 정한 범위 내에서만 납부하고 나머지는 나중에 갚아도 된다고? 이런 홀리몰리한 녀석이 있나? 당장 할래? 어머 잘 생각하셨어요. 그러면 다음 달에 더 많은 카드 사용 대금으로 찾아뵐게요. 뭐 이런 식으로 리볼빙을 이용하는 사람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의미하는 것은 즉 상환 능력에 이상이 생긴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잖아요. 아니 카드 사용 대금을 다 납부할 수 있는데 굳이 뒤로 미루려고 하는 사람은 적으니까 결국 리볼빙 이월 잔액이 늘어났다는 것은 카드 대금을 갚지 못할 정도로 형편이 어려워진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건데, 그렇다면 도대체 왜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이 리볼빙을 이용하게 되는지 살펴보면 리볼빙이 가지고 있는 장점 때문이라고 합니다. 먼저 리볼빙을 이용하면 일정 금액만 납부하면 나머지는 다음 달로 이월되기 때문에 연체 기록이 남지 않아 불이익이 없다고 하죠. 우리는 보통 돈을 제때 갚지 못해서 카드값이 연체되면 엄청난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알고 있죠. 연체하고 일 일이 지나면 연체이자가 부과되고 연체를 알리는 문자가 날아오게 되죠. 뭐 여기까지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오 일이 지나면 상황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오 일 이상 연체 시에는 연체 이력이 카드사에 공유되고 그 결과 신용 점수 하락, 카드 정지에 불이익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연체가 계속되어 삼 개월이 지날 경우 채무 불이행자, 즉 신용 불량자가 될 수 있다고 하네. 그러다 보니 연체를 막기 위해서라도 사람들이 리볼빙을 이용한다는 거지. 그리고 리볼빙의 또 다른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용자가 직접 이번 달에 결제할 금액의 비율, 즉 약정 결제 비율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약정 결제 비율은 카드사에서 정한 최소 결제 비율부터 백 퍼센트까지의 범위 이내에서 십 퍼센트의 단위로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고 하죠. 만약 약정 결제 비율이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 사용 금액의 삼십 퍼센트만 납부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다음 달로 이월된다는 겁니다. 이건 본인이 납부할 수 있는 능력 내에서 자유롭게 납부할 수 있다는 소리인 거지. 뭐 말만 들으면 굉장히 좋아 보이네? 리볼빙이 문제될 건 없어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물론 리볼빙은 연체 없이 당장 급한 불을 끌 수 있다는 점에서 진짜 고마운 서비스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점 가득해 보이는 리볼빙 속에 무시무시한 함정카드가 숨겨져 있다고 하죠. 일단 리볼빙은 수수료가 엄청나게 비싸다고 합니다. 여신금융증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아홉 개의 카드사의 평균 수수료율이 십삼 점 이구 퍼센트에서 십팔 점 사공 퍼센트 사이였죠. 이 말은 거의 법정 최고금리에 가까운 수준으로 수수료를 받고 있다는 거지. 게다가 이건 신용점수가 높은 사람들까지 포함한 평균인 거잖아요. 문제는 리볼빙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보통 신용카드 사용 금액을 납부할 수 없는 사람, 즉 신용이 높지 않은 사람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신용이 낮을수록 수수료율이 증가하게 되니 그만큼 엄청난 수수료를 납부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안 그래도 높은 금리를 더욱 심각하게 만드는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문제는 다름 아닌 일정 비율의 금액을 갚고 남은 나머지 금액은 다음 달로 이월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물론 이건 당장 사용 대금을 갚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가 썩어버릴 정도로 달달한 제안이지만 리볼빙 이용이 계속되면 나중에는 갚을 돈이 늘어나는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죠. 뭐 갑작스럽게 큰 지출을 하게 되면서 리볼빙을 이용한 사람이라면 다음 달에는 신용카드 사용 대금이 줄어들었을 테니 별 문제 없이 돈을 갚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생활비 같은 고정 지출이 대부분인 사람일 경우에는 리볼빙 이용 후에도 신용카드 사용 대금은 줄지 않았을 거고 거기에 이월된 금액까지 납부해야 한다는 거지. 결국 리볼빙 이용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월되는 돈이 늘어나게 되는 건데 그 돈에 어마무시한 이자가 붙어버리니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월되는 금액이 늘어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월된 금액이라는 건 뭐가 되었든 아직 납부하지 않은 카드 사용대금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월금이 카드의 한도를 차지한다는 거야. 쉽게 말해 이월금만큼 카드 한도가 줄어든다 라는 소리인 거고, 만약 리볼빙으로 이월된 금액이 한도에 도달하면 카드를 못 쓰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죠. 뭐 이것만 보더라도 리볼빙에 심각한 함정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리볼빙을 이용하는 것은 신용 점수에도 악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이건 또 뭔 소리야? 아까는 리볼빙은 연체가 아니라서 신용 점수 안 떨어진다고 했잖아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물론 리볼빙을 이용하면 연체가 되지 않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리볼빙으로 이월된 금액은 그대로 신용카드 사용액으로 들어가게 되죠. 결국 이 금액도 다 대출 규모에 포함되면서 신용 점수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지. 이렇게 리볼빙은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남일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도 일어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죠. 아니 나도 모르게 리볼빙에 가입되어 있는 경우도 있다는 거야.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대놓고 리볼빙에 가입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벤트 쿠폰을 주겠다면서 이것만 해주세요 라는 문자가 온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 쿠폰에 혹해서 해달라는 거 해줬더만 알고 보니 리볼빙 가입에 동의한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신용카드를 발급받고 나면 며칠 안에 카드사에서 전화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 카드를 이용해줘서 고맙다거나 이 카드에는 이런 혜택이 있다거나 하는 소리를 듣다 보면 뭐야 홀리기라도 한 것 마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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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를 반복하는 일이 벌어지는데 이때 상담원이 아주 좋은 서비스가 있다고 하면서 리볼빙을 소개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뒤에 알겠다고 해버린다? 그럼 나도 모르게 리볼빙에 가입된다는 거지. 응? 뭐야, 신용카드 납부 금액이 언제 이렇게 늘어났지? 버그인가? 버그도 아니고 오류도 아니고요. 딱 고객님이 납부해야 할 금액이 맞습니다. 고객님이 리볼빙 이용하셨잖아요. <laughs> 뭐라고? 내가 언제 이렇게 많이 썼다는 거야? 리볼빙은 또 뭔데? 난 그런 거 이용한 기억이 없다고. 아니 우리 고객님 기억이 좀 와리가리 하시나봐요. 저번에 분명 전화로 물어봤을 때 알겠다고 했는데 왜 이러실까? 아니 그때는 바빠서 대충 알았다고 하고 끄는 거잖아. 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상함을 느꼈을 때는 이미 신용카드 납부 금액이 엄청나게 늘어난 이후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말부터 리볼빙 서비스에 대한 개선 방안이 차례대로 시행되었다고 하는데요. 먼저 리볼빙에 나도 모르게 가입하는 일이 없도록 설명 의무를 강화했다고 합니다. 리볼빙 설명서를 아주 자세하게 만들어서 리볼빙에 대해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하고, 원래 리볼빙에 대한 주요 내용을 체결 시점에 설명해 주었지만 권유 단계에서 설명할 수 있도록 설명 의무 절차를 도입한다고 하죠. 그래도 이미 나도 모르게 리볼빙에 가입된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자와 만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인 사회 초년생 중에 리볼빙에 가입된 사람을 대상으로 해피콜이라는 것을 통해 리볼빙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실시하고 원하지 않을 경우 해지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드사들 사이에 수수료 인하 경쟁을 유도하기 위해 수수료율을 더욱 자주 공시하도록 했다고 하는데요. 원래는 여신금융협회 홈페이지 분기별로 공시했지만 개선 후에는 매월 공시를 해야 한다는 거지. 게다가 리볼빙 수수료율 산정 내역서를 제공해서 이게 과연 정당하게 결정된 수수료율이 맞는지 알 수 있도록 하는 등 아주 다양한 개선 방안을 마련했다고 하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리볼빙으로 인한 피해를 전부 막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뭐 수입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리볼빙을 신청한 사람에게는 도움이 되는 내용이 아니고, 현재 리볼빙 이용 잔액만 보더라도 칠조 원이 넘는 상황이니까 결국 리볼빙에 의존하다가 심각한 피해를 본 사람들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한 자영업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손님이 줄어들게 되면서 수익이 감소했고 결국 신용카드 대금조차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자영업자는 어떻게든 위기를 버텨나가기 위해 방법을 찾아 나섰고, 고민에 빠진 자영업자가 선택한 것은 다름 아닌 리볼빙이었고, 당시 자영업자가 납부해야 하는 수수료는 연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평소라면 절대 거들떠 보지도 않을 수준의 수수료이지만 자영업자는 눈물을 머금고 거액의 수수료를 납부하면서 리볼빙을 이용했다고 하죠. 여기서 문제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자영업자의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었다는 겁니다. 아니 잠깐만 이용해도 연 이십 퍼센트라는 손발이 덜덜 떨리는 수수료를 내야 하는데 그걸 장기간 이용해야 하는 정신 나가버릴 것 같은 상황이 왔다는 거야. 이로 인해 자영업자의 신용카드 대금은 미칠 듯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리볼빙 서비스가 종료된다고 하네. 머리가 띵해지는 어질어질한 상황에 자영업자는 허겁지겁 리볼빙 신청을 다시 해봤지만 돌아오는 것은 신용점수 하락으로 인해 더 이상 리볼빙을 이용할 수 없다 라는 답변뿐이었다고 하죠. 그동안 이월되면 쌓인 어마어마한 돈을 납부하지 않으면 그대로 연체된다는 소리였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용불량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다른 선택지를 찾을 수 없어서 리볼빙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들은 아무리 리볼빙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해준다고 해도 당장 먹고 살기 위해서는 마땅한 선택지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더라도 어쩔 수 없이 리볼빙의 늪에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피해가 심각한 상황에서 앞으로 리볼빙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지 주목해야 할 것 같네요. 자, 그럼 세상에 공짜는 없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면서 오늘의 일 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담은 서류 일 급 비밀 파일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